안녕하세요. 경제 흐름을 쉽고 깊게 전해드리는 마켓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미국 소비자 심리가 무려 팔 퍼센트나 급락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게다가 이 모든 배경에는 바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있습니다. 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미국 미시건 대학이 발표한 사월 소비자 심리지수는 오십이 점 이로 집계됐습니다. 전달 대비 팔 퍼센트나 급락한 수치이며 이는 천구백오십이 년 이후 네 번째로 낮은 기록입니다. 중산층 가계의 심리 악화가 두드러졌지만 나이, 소득, 교육 수준, 정치 성향을 가리지 않고 전방위적으로 악화됐다고 합니다. 조앤수 박사는 이번 심리 악화가 무역 정책 불확실성과 인플레이션 재발 우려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사월 구일 대규모 관세 인상을 구십 일 유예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미국인들의 불안은 퍼질 대로 퍼진 뒤였죠. 트럼프 대통령의 예측 불가한 무역 전쟁이 계속되면서 소비자들은 경제 전반에 대한 신뢰를 잃고 있습니다. 이 영향으로 소비 지출이 위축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소비가 미국 경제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는 사실입니다. 즉, 소비 심리가 얼어붙으면 경제 성장 둔화나 심지어 경기 침체, 리세션 가능성도 커질 수 있습니다. 사월 중순까지만 해도 다우지수는 이백 포인트 넘게 하락했지만 이 소비자 심리지수 발표 이후엔 일시적으로 소폭 반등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나스닥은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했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일시적인 현상이라는 평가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이 기업 실적과 고용시장에도 영향을 미칠지 주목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도 소비자 심리는 악화된 적이 있었지만 당시에는 고용시장 호황과 팬데믹 동안 쌓은 저축 덕분에 소비가 버텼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현재는 상황이 다릅니다. 첫째, 고용시장이 과거처럼 뜨겁지 않습니다. 둘째, 팬데믹 때 모은 저축은 대부분 소진되었습니다. 셋째, 최근 미 교육부가 오 년간 유예했던 연체 학자금 대출 징수를 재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즉, 소비자들의 부담이 과거보다 훨씬 커졌다는 의미입니다. 뉴욕 연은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작년 말부터 미국 가계의 재정 상태는 악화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일부 소비자들은 관세 인상을 피하기 위해 삼월에 자동차나 가전제품 같은 고가품 소비를 서둘러 진행했다고 합니다. 덕분에 삼월 소매 판매가 일시적으로 급등했지만 이는 착시 효과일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옵니다. 지금은 해고가 본격화되지 않았기에 소비가 버티고 있지만 만약 고용시장이 흔들리기 시작하면 소비 위축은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불확실성은 연방준비제도, 페드에도 큰 고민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관세 인상은 분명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게 일회성인지 지속성인지를 지금 아무도 확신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 닐 카시카리도 최근 관세 인상이 단발성 쇼크인지 지속적인 인플레이션 요인이 될지 알 수 없다며 조심스러운 입장을 보였습니다.
만약 소비자들이 앞으로 물가가 계속 오를 것이라고 믿기 시작하면 그 기대 자체가 실제 물가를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이번 미시건대학 조사에서도 일 년 후 인플레이션 기대치는 소폭 낮아졌지만 여전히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 최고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소비자들은 여전히 가격이 빠르게 오를 것을 두려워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미국 경제는 겉보기는 멀쩡하지만 속은 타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소비심리 급락은 그 신호탄일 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대규모 추방 정책, 규제 완화 조치 등 충격요법이 실제 경제에 어떤 파장을 미칠지 앞으로 몇 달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드 데이터, 경제 실물 수치에서는 아직 심각한 충격이 나타나지 않았지만 소프트 데이터, 심리 지표에서는 이미 경고음이 울리고 있습니다. 마켓인사이트 구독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미국 경제를 지탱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경제를 침체로 몰아넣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